당신에게 자연은 무엇인가? 경외의 대상인가? 즐길 대상인가? 사용하다가 용도가 다하면 버릴 대상인가? 지금까지 자연은 대부분의 문화권에서 처음에는 경외의 대상이었지만 점차 정복하고 지배하고 사용할 대상으로 변해왔다. 이는 우리가 문명의 시작, 특히 산업화 이후부터 일관되게 자연을 대해온 방식이자 태도이다. 우리는 자연을 인간과는 분리된 주변부로 인식해왔다. 그러나 자연은 인간의 외부가 아니다. 인간이 자연의 일부분이다. 땅을 딛고 살아가는 우리는 자연이다. 지구를 크게 순환하는 중에 잠시 자신의 주변에 머문 물을 마시면서 그 순환에 참여한다. 지구상의 모든 동식물과 함께 대기를 호흡한다. 단순히 거시적인 차원에서만 그러한 것이 아니다. 우리 몸의 내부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작용은 통제할 수 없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몸 안에서는 세포가 생겨나고 죽고 노폐물을 처리하고 있다. 심장이 뛰어 혈액이 온몸을 순환하면서 체온이 유지되고 있다. 수많은 감각적인 정보가 들어와 인식의 바탕을 만들고 있다. 이 모든 것들이 내 의지나 통제와 상관없이 매 순간 일어난다. 이러한 것들은 배워서 습득한 것이 아니다. 이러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다 알지 못한다. 문제가 생겨서 고통을 느낄 때 말고는 의식하지도 않는다. 우리는 자신이 관심을 갖고 원하는 것, 그리고 그것과 연관된 행동에만 집중하며 살아가다 보니 삶의 모든 요소를 내가 결정하고 통제하는 듯한 착각에 빠진다. 하지만 사실은 내 삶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일들, 특히 생명 유지를 위해 중요한 일들은 모두 내 통제와 상관없이 일어난다. 따라서 인간이 자연이라는 말은 시적인 은유가 아니라 명백한 사실이다. 내가 자연이고 자연이 나의 본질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다른 모든 생명체와의 연결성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세계 여러 곳의 전통 문화나 영적인 가르침에서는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자연을 하나의 커다란 그물이나 테피스트리로 표현하기도 하였다.
자연은 우리가 일상을 벗어나 차를 타고 몇 시간이나 가서야 만나는 숲이나 바닷가, 강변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체온, 호흡, 맥박을 통해 우리는 자연의 리듬을 느끼며 우리 안의 자연성을 기억한다. 내 안에 있는 자연을 느끼지 못할 때 삶은 자연스러운 리듬을 잃고 몸도 마음도 병들고 피폐해진다. 또한 자기 삶의 기반이 약화하여 결국에는 생명 자체를 파괴하는 선택에 이르기도 한다. 그것이 현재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현실이고 지구의 상태이다. 자연은 두려움의 대상도 정복과 수탈의 대상도 아니다. 단순히 주어진 환경만도 아니다. 내가 자연이고 자연이 우리의 본질이다. 내 생명은 지구라는 거대한 생명의 일부이다. 이러한 사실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건강한 토양, 맑은 물, 맑은 공기에 합당한 가치를 부여할 수 있다. 지속 가능한 지구를 단기적인 이익이나 편리보다 더 우선할 것이다. 경쟁보다 자연을 회복하고 보존하기 위한 협력에 더 많은 에너지를 쓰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일 것이다.